Artlist dot I O.
이백구십이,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백구십육,
Artlist dot I O.
삼. 안녕하세요, 장재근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장타를 위한 올바른 골반 턴에 대해서 레슨을 준비해 봤어요. 일단 제가 공을 한 세 개 정도 쳐봤는데 비거리가 삼백이 넘게 나왔죠? 그쵸? 네. 오랜만에 좀 세게 쳤는데 장타를 치기 위한 골반 턴은 굉장히 중요해요. 프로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은 백스윙을 쫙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밟아주면서 많은 골반 턴이 있죠. 저희가 많은 회전량이 있어야 큰 근육을 사용을 하면서 더 빠른 헤드 스피드를 낼 수가 있어요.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임팩트 때 많은 골반 턴이 있으려면 일단 백스윙에 대한 올바른 골반 턴이 있어야 돼요. 자, 뭔 소리냐? 어드레스를 했어요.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제가 초보자분들한테 레슨을 할 때는 우양우 좌양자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조금 레벨이 조금 올라가시면 우측 그냥 우양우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우측 골반 턴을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우측 골반이 빠져버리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러거나 아니면 백스윙을 들어 올렸는데 골반 턴은 열리는데 왼쪽 무릎이 너무 많이 딸려와 가지고 이런 모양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왼쪽 무릎이 딸려오면은 골반 턴이 있더라도 밑에 받침이 딱 고정이 돼 있어요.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위를 턴을 해주고 틀어주면 쫙 꼬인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왼쪽 무릎이 이렇게 딸려오거나 골반이 이렇게 빠져버리면 턴은 됐지만 꼬임은 전혀 생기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측 골반 턴을 했을 때 왼쪽 무릎이 딸려오지 않으면서 골반 턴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올바른 골반 턴의 시작을 하느냐, 어드레스를 했어요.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테이크백을 시작할 때 왼쪽 무릎이 굉장히 중요해요. 왼쪽 무릎이 이렇게 딸려오거나 오른쪽 골반이 빠지면 왼쪽 무릎에 이동이 많잖아요. 왼쪽 무릎이 최소한의 움직임이 있어 줘야지 오른쪽 골반은 열리면서 꼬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드레스 했어요. 백, 테이크백 들 때 왼쪽 무릎을 좀 잡아놓고 쫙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면 많은 꼬임이 쫙 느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약간 실수하시는 분들이, 선수들은 왼쪽 무릎을 잡아놓고 테이크백을 해줘도 꼬임이 생겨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테이크백을 들 때 왼쪽 무릎을 너무 잡아놓으면 꼬임이 안 생겨요. 그래서 왼쪽 무릎이 밑쪽으로 내려가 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시작을 해주면 골반은 열리면서 왼쪽 무릎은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않아서 많은 꼬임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잘못된 예를 한번 쳐볼게요. 어드레스 했어요. 이렇게. 네. 공은 제가 지금 똑바로 갔는데 왼쪽 무릎이 이렇게 이동이 많이 되게 되니까 하체가 지금 무너졌잖아요. 무너지면서 골반도 빠졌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백스윙을 많이 열어도 상하체가 분리가 되면서 백스윙이 쫙 꼬인 게 아니고 하체가 다 풀리면서 상체도 같이 돌아버렸기 때문에 머리의 이동량도 많아지고 왼쪽 무릎이 많이 이동이 됐기 때문에 꼬임이 전혀 생기는 느낌 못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백스윙을 들 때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손을 대세요. 대고 오른쪽 무릎은 펴지면서 왼쪽 무릎은 내려가준 동작이 생겨야 왼쪽 무릎이 딸려오는 동작이 없으면서 많은 꼬임을 느끼면서 올바른 골반 턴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준 동작, 왼쪽 무릎이 내려가준 동작, 그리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는 그와 반대로 저희가 우측과 왼쪽이 대칭해야 되잖아요. 쭉 올라갔어요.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오른손이 이제 내려가겠죠. 반대로. 이런 동작으로. 그러면서 이제 회전이 생기면 탕 차주면서 올라간 동작이 생기면서 저희가 드라이버는 어퍼컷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드레스 하고 백스윙 중요해요. 백스윙 할 때 왼쪽 무릎이 내려가면서 짠.
백스윙 들었죠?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다시 앉아준 동작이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올라간 동작이 생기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앉아주고 다시 올라간 동작이 생기면서 더 많은 파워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골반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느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헬스장 가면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뭐를 밑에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뽑는 거를 영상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피디님 있어요? <laughs> 찾아보면 있어요. 자, 어드레스 했어요. 여기서 오른손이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밑에서 뭐를 뽑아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테이크백을 들어주는 연습 방법을 하시면 돼요. 어드레스 했어요. 쭉 왼쪽 무릎은 내려가면서 오른쪽은 열리는 거예요. 그래야 많이 꼬였어요. 그리고 하체가 딱 버텨줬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다시 앉아준 동작, 서준 동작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이백구십. 네. 저도 골프를 처음 배웠을 때 옛날에는 이렇게 레슨을 많이 받았어요. 우양우, 좌양좌. 근데 저희가 지면을 잘 느끼려면 올바른 골반 턴을 해야 지면을 잘 느낄 수가 있어요. 처음에 시작부터 이렇게 그냥 우양우만 해버리면 머리가 오른쪽으로 이동이 되고 왼쪽 무릎도 딸려와서 우양우는 했지만 꼬임에 대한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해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어요. 오른쪽 골반이 열리지만 왼쪽 무릎이 밑으로 떨어지는 동작을 생겨줘야지 오른쪽으로 큰 아크를 가지면서 많은 꼬임, 그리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앉아준 동작을 하라고 했잖아요. 앉아주려면 올라가준 동작이 있어야 앉아준 동작이 생기고 내려갔으니까 다시 올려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연습 한번 꼭 해보시고 더 많은 비거리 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